이번에 입고된 IRB6660 로봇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장난 부분을 보시다시피 잠시만, 자, 지금 보시면 뭐 육안상 지금 뭐 크게 고장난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까이서 보면 고장난 부분이 upper arm이랑 lower arm이랑 서로 연결해주는 연결 핀이 이렇게 보면 여기 베어링 부분이 지금 플레이크가 발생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사용해가지고 여기 로봇의 body frame을 지금 갉아먹은 상태입니다. 이만큼 갉아먹어가지고 이렇게 탈조되는 게 여러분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요 부분은 upper arm이고 요 부분은 lower arm이고 요 부분은 balance device 쪽입니다. 일단은 업체에서 풀려고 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lock nut가 지금 다 뭉개졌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제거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중량물이라서 이렇게 지금 chain block이나 다음에 호이스트로 안전하게 고정을 하고 제거 작업을 하였습니다. 지금 연결핀이 lower arm하고 upper arm하고 연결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Long 타입하고 short 타입이 있는데 short 타입도 지금 뽑아봤는데 보시다시피 여기 나사산이 다 뭉개졌는 그런 이 나사산이 다 뭉개졌죠. 다 뭉개졌고 일단은 지금 그 상태고 지금 balance device를 제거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지금 lock nut를 풀고 안에 내부 상황을 봤었는데 housing도 갉아먹었고 지금 이 부분이 lower arm하고 upper arm하고 연결 핀인데 long 타입 핀이 들어가는데 이 부분이 지금 빠지질 않고 있습니다. Flake가 심각했죠. 그래서 열을 가하고 그라인더로 일단은 먼저 연결핀을 커팅을 했습니다. 요 보면 지금 복스 쪽 복스가 보이는데 이 부분을 아무래도 안 풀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라인더로 커팅을 해가지고 잘라냈습니다. 로봇 upper arm이랑 lower arm이랑 연결핀이 안 풀려서 지금 이 부분입니다. 지금 이 그라인더로 커팅을 해놓은 모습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마이 두껍습니다. 이게 100파이짜리입니다. 100파이짜리를 일단은 잘라내고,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이 arm 부분이랑 핀의 나사산이랑 완전히 눌러붙어 버렸습니다. 열이 받아가지고 열 변형이 일어나 버렸는 거죠. 예. 지금 그래서 이 부분이 제거 작업을 갖다가 저희들이 진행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안에 부분을 연결핀 부분을 완전히 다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하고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여기도 지금 다 갈렸죠. 베어링 하우징 부분이 한 2, 3mm 정도 다 지금 갈렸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다 갈렸죠. 안에 색가루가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은 일단은 베어링 하우징 부분을 일단은 복원을 했습니다. 저희 쪽에서 로봇을 다 분해해 가지고 다시 베어링 하우징 쪽을 가공을 하고 다시 복원을 했습니다. 복원을 해가지고 upper arm을 떼내는 상태에서 일단은 로우하고 어퍼하고 연결핀 롱 타입하고 숏 타입 이렇게 연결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롱 타입하고 숏 타입이 이렇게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밸런스 디바이스를 떼놨는 상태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다 조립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운전 하려고 봤는데 이게 upper arm하고 lower arm하고 연결해주는 활대입니다. 활대인데 parallel rod라고 부르는 요 부분도 있는데 이 부분도 베어링이 고장이 나서 페일이 나서 이 부분도 교체를 해 주었습니다. 상태가 많이 나쁜 상태였습니다. 일단은 교체를 진행했고요. 규격 메이커로 교체를 하고 이거는 지금 하나씩 하나씩 조립해 나가는 그런 사진입니다. 이제 최종 마무리 단계로 그리스를 넣고, 이것도 일반 그리스가 아니고 거기에 맞는 스펙에 맞는 그리스를 채워 넣는 그런 영상입니다. 일단은 롱 타입의 핀을 설치를 하고, 다음에 락 너트 다 조이고 베어링도 넣고 그리스도 충분히 넣고 이렇게 지금 1차적으로 조립해 놨는 상태입니다. 실제로 보면 여기 연결 핀 부분에 부품들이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들어가는 부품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면 이런 종류의 각종 그 oil seal, O-ring, 다음에 V-ring, end cap, 각종 seal, spacer 이런 부분이 여러 가지가 지금 10여 종이 부품이 결합되어야지만 이 부분이 정확하게 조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고기 조립까지 하고 저희들이 또 balance upper arm하고 lower arm이랑 이제 조립을 하고 봤었는데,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balance device 이쪽에도 지금 베어링류라든가 실이 다 이제 fail이 돼서 이 부분도 다 교체를 다 했습니다. 교체를 다 하고 일단은 저희들이 시운전을 이제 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시운전 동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구동되는 걸 다 확인하고요. 1차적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고 또 2차적으로 또 확인을 하는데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구동 테스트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full로 이제 테스트까지 이제 진행을 합니다.